이거 바이러스 최초로 퍼진 거 캐나다 연구소에서 훔쳐간 거죠? 아시죠? 이거는 얘네들이 훔쳐갔잖아. 근데 얘네들이 그 골 때린 게 뭐냐면은 베이징 게놈 연구소에서 미국인들의 DNA 데이터를 전부 접수했대요. 쟤들 저갖고 뭐 하려는 줄 아세요? 생화학 무기 만들려고 하는 거예요. 중국이. 이 가짜 뉴스는 지금 중국에서 많이 퍼지고 있습니다. 우한 최근에 시진핑이 방문을 했던 적이 있거든요. 근데 그 뉴스 자체가 가짜입니다. 신세계 TV, 이 재밌는 게 많습니다. 여러분 신세계 TV 아시죠? 모르시는 분들은 좋아요, 구독을 꼭 누르십시오. 여기 중요한 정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여기서 보면은 여러분이 직접 보시면 되고 제가 화면 캡처 몇 개 해놨는데 이 혈청 검사라는 게 있는데 이게 되게 값싸고 검사를 해갖고 이게 확진자인지 아닌지를 검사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있다 봅니다. 뭐야. 갑부리님, 김종민 해명이라 뭘 해명해야 되지? 다시 한번 적어주세요. 네. 그랬는데 무엇이냐면 여기 보시면 나오죠? 일반인도 할 수 있고 가장 빠른 방법이다. 이거는 뭐야? 검사해서 그 사람이 확진자인지 아닌지. 근데 얘네들이 이렇게 빨리 검사 결과가 나오는 걸 하지 않고 비용도 싼데 금지시켰습니다. 왜 금지시켰는지 아세요? 이거는 진짜로 있었어요. 왜 금지시켰냐면은 시진핑이 가기 전에 우한에서 우한 폐렴을 갖다 중국 애들이 진정시켰다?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면서 그 기념으로 간 거예요. 이제 우한 폐렴은 공포의 그 기간이 끝났다. 여기를 간 거예요. 갔는데 가기 전에 병동에 사람이 없어야 되잖아. 병 났다고 막 하고 뻥을 쳐야 되다 보니까 막 대규모로 막 풀어버렸다고. 그래서 풀었는데 풀기 전에 그래도 병원 입장에서는 이게 진짜 환자인지 아닌지 확인해서 내보내야 되잖아. 왜 그러냐면은 이거 만약에 환자인데 잘못 내보내면은 사람들 만나서 확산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게 안 되기 때문에 여기서 나오듯이 이렇게 138위안처럼 이렇게 싸게 검사도 싸고 15분 만에 결과도 나오고 이런 거를 해가지고 나가기 전에 한번 검사를 싹 시키려고 한 거예요. 검사에서 이상이 있으면 안 되고 이상이 없는 사람만 내보내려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뭐가 문제였느냐? 시진핑이 왔을 때 뭔가 통계상으로 아, 병원에 오늘 뭐 100명이 들어왔는데 뭐 300명이 퇴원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뭔가 실적이 있는 것처럼 보고를 해야 되니까 검사를 안 해버린 거예요. 그냥 내보낸 겁니다. 말 그래요. 맞아요. 그냥 내보냈어요.
이렇게 해서 나가버린 거야. 그래 놓고서 통계가 개선된 걸로 만든 거야. 이거 웃기는 거 아니에요? 이건 말이 안 되는 짓이야. 어? 그러니까 검사를 하고서 이상이 없다라고 발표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그냥 내보냈어요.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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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미친 거지 진짜. 예? 그래 놓고서 닐리리 닐리리알 한 겁니다. 예? 그래서 중국 우한 폐렴이 더 퍼졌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다? 퍼지긴 퍼졌는데 통계를 안 잡는다는 거예요. 와, 중국 애들 웃기죠? 얘들 통계 안 잡아. 문제가 있어요. 통계 안 잡아. 왜? 지금 중국에서 그 확진자, 사망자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 통계 잡는 기준이 뭐예요? 그 검사 장비를 통해서 검사해서 양성 판정을 맞았을 때 확진자로 잡는다고. 근데 검사를 안 해버린다니까? 의사들이 문제가 있다고 하는데도 검사 안 해버려. 그러니까 그 숫자는 통계가 안 잡히는 거예요. 보통 우리가 통계가 안 잡힌다고 할 때는 어느 구석에 처박혀 이제 사람을 못 찾아서 검사를 못 해갖고 통계를 못 잡는 경우가 일반적인 케이스예요. 전염병은. 근데 이건 그게 아니라 병원에 와 있는 사람인데 병원에 와 있는 사람을 조사를 안 해버린 거라니까. 야, 뭐 이런 경우가 다 있어요? 아, 그렇죠. 한국이랑 <laughs> 똑같습니다. 우리나라도 그래요. 우리나라도. 그래서 제가 얘기한 거 아니에요. 아니 왜 자꾸 경상도만 조사해? 딴 데도 조사하려니까. 그런 거 아니에요. 다른 데 어디를 조사해도 지금 우리나라에서 확진자 많이 잡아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그 이번에 그 보면은 이 경상도 쪽에서 사람을 조사할 때 얘들 신천지 위주로 조사를 했잖아요. 이 신천지 위주로 조사를 해서 막 얼마큼 나왔다 얼마큼 나왔다 했죠. 그거와 똑같은 방식으로 그러면 전라도 광주에 있는 신천지 신도들도 한번 해보라니까. 그러면요 그만큼 나올 거예요. 왜 그만큼 제가 나온다고 확답을 하느냐? 문제가 있어요. 왜 문제가 있냐면은 우한하고 케이스가 똑같습니다. 우한에서 바이러스가 돈 거는요 설날 이전이라고. 설날 이전에 이미 우한 폐렴이 발생했습니다. 중국에서. 그랬기 때문에 중국에서 그 의사 있었잖아요. 그래서 당장 격리 조치라든가 이런 거 해야 된다고요. 그런 거 했었는데 그 사람 그 말 못하게 징계 매기고서 그냥 여러 가지 활동을 했잖아요. 그러면서 우한을 중심으로 해서 막 사람들 설날 때 이동해 버리는 바람에 문제가 생겼지 않습니까? 우한에서 만약에 사전에 방지 조치를 했었으면 아마 그렇게 막 확산 안 됐을 거예요. 근데 중국 전역으로 퍼지게 됐던 이유가 바로 설날 때 그거를 방치했기 때문이에요. 근데 바이러스는 설날 이전에 이미 발생했어요. 네, 리원양 그 이전에 발생했어요.
청도 대남병원에서도 마찬가지지만 청도 대남병원에서 일했다고 추정되는 그 길림성 여자 조선족 간호사 있죠? 그 여자도 우한에 갔다 왔잖아요. 그때가 언제였어? 12월 27일에서 1월 8일인가? 까지 갔다 왔다고 돼 있었잖아요. 그 설날 기간 동안 중국을 갔다가 한국에 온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굉장히 많아요. 근데 그 사람들이 경상도에만 갔냐고. 우리나라 전토에 다 갔잖아요. 근데 왜 경상도만 자꾸 그렇게 나오냐고. 예? 요양원에 대규모 감염이 됐겠죠, 지금. 응? 조선족들이 많이 일하는 쪽에 많이 감염돼 있겠죠. 근데 우리는 그걸 얘기하지 않는다니까. 그 신천지 신도 중에도 요양사 많았죠, 이번에. 그래서 대구 청도병원서부터 해갖고 그 주변에 그 신천지 신도 요양사들이 있었잖아. 근데 조선족이란 말이 초창기에 나오다 이제 나중에 쑥 들어가 버렸죠. 그래서 있어요. 그 논리대로 쭉 간다면은 전라도 광주에도 신천지 신도 많다니까. 거기는 조선족 사람들 안 갔어? 예? 조선족 사람 안 갔냐고. 신천지 신도로서 광주라던가 전주라던가 전라도 쪽에 없냐고. 있겠지. 한두 명이라도. 근데 왜 조사 안 할까? 신천지가 문제라면은 전라도 쪽도 조사해야 되는 거예요. 서울도 조사해야 되고. 근데 조사를 하지 않았다니까. 그냥 경상도만 표적을 집어넣고 마구마구 조사했어요. 아, 그러니까 그만큼 나오지. 그만큼. 그렇게 하는 행동을 그대로 전라도 광주에 있는 신천지교회에서 해버리니까 나옵니다. 왜냐하면은 설날 때 왔었거든. 왔어요. 그래서 우리나라 전국이 다 오염됐습니다. 근데 전라도에서 저렇게 안 나온다고? 그게 그냥 그런 통계는 거짓말이라고. 왜냐? 검사 장비를 가지고 경상도만 타겟으로 삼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제가 가짜라고 자꾸 하는 거예요. 이거 바이러스 최초로 퍼진 거 캐나다 연구소에서 훔쳐간 거죠? 아시죠? 이거는 여기서도 나오지만은 얘네들이 훔쳐갔잖아, 캐나다에서. 근데 얘네들이 그 골 때린 게 뭐냐면은 요겁니다. 베이징 게놈 연구소에서 미국인들의 DNA 데이터를 전부 접수했대요. 쟤들 저 갖고 뭐 하려는 줄 아세요? 생화학 무기 만들려고 하는 거예요. 네? 중국이. 중국은 중국에 있는 사람들의 DNA를 수집을 해갖고 생화학 무기를 만들려 했습니다. 뭐 하려고? 사람 죽이려고. 근데 저 일을 미국만 했는 줄 아세요? 우리나라 안 한 것 같아? 우리나라도 했을걸? 우리나라도 했을 거예요. 우리나라랑 미국은 조금 다를 수 있어요. 하지만 우리나라도 생체 정보 많이 조사해 갔을 텐데, 여러 가지 방법으로.
여러 가지 방법으로. 다 했어요. 그리고 중국에서 만든 그 영상이 있습니다. 제가 나중에 그것도 찾아서 링크를 보내드릴게요. 거기 보면 뭐가 나왔냐면은 중국에서 그 이런 생화학 그런 바이러스를 연구하는 과학자가 나와서 뭘 하려고 했냐면 특정 민족에게 있는 DNA, 특정 유전인자를 공격을 해서 그 민족을 말살시키는 DNA를 만들고 있다고 지희들이 얘기를 했습니다. 연구하고 있다고. 그런 준비를 하고 있다. 그래서 생화학전에 대한 유용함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얘들이 방송에 나와서 직접 말을 했다니까. 얘들 그랬어요. 그래서 이미 쟤네들은 저걸 준비하고 있었어. 그리고 이러한 그 이번 우한 폐렴 사건을 내가 자꾸 중국 애들이 의도적으로 일으켰을 것이라고 보는 이유가 있습니다. 왠지 아세요? 이번에 우한 폐렴이 많이 확산된 지역이 어디입니까? 전 세계적으로 많이 확산된 지역. 한국, 그 다음에 저기 이란, 이탈리아예요. 많이 퍼졌어요. 그렇죠? 뭐 거기뿐만 아니라 뭐 파키스탄도 있고, 어쨌든 일대일로가 지나가는 지역에 많이 퍼졌어요. 일대일로가 지나가는 지역. 그 중국의 일대일로를 지지하는 나라에서 많이 퍼졌습니다. 이게 특징이에요. 왜 그럴까 하는 거예요. 왜 일대일로가 지나가는 지역으로 중국의 우한 폐렴이 확 퍼졌을까? 어? 그냥 바이러스가 친중 국가를 미워해서, 친중 민족이 미워서 이렇게 했을까요? 아니면 뭐 미국의 마사지 등등? 가능성은 여러 가지로 생각할 수 있죠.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것이 중국하고 밀접한 관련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얘기했듯이 중국에선 그런 인터뷰까지 했습니다. 자기네들은 그런 특정 민족을 인자를 공격할 수 있는 DNA를 연구하고 있다 라고 얘기도 했었고, 그리고 이번에 바이러스가 확산된 지역은 일대일로가 있었던 지역을 중심으로 발달했어요. 자, 그러면 내가 왜 이게 중국 애들이 만졌을 거라고, 중국 애들이 이거를 장난쳤을 거라고 생각을 하느냐? 재난지역이 선포되게 되면은 제가 얘기했잖아요. 5G를 가동시킬 수밖에 없다니까. 이 일대일로가 지나가는 지역을 따라서 중국의 투자가 됐을 뿐만 아니라 플러스 뭐가 됐느냐? 5G, 화웨이가 많이 깔립니다. 깔려 있어요. 따라서 이번에 우한 폐렴으로 전염병이 돌게 되면은 재난 선포를 하고, 다른 데에 재난 선포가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주민들을 격리하고 각자 격리된 상태에서 인터넷 사이버를 통해서 메시지를 주고받고 통제하는 사회를 만드는 구축 시스템이 이번에 구현이 가능합니다. 화웨이를 기반으로 한 5 시스템을 상용화시키기가 쉬워진다고. 왜? 사람들이 그렇게밖에 살 수가 없어요.
전염병이 돌았기 때문에. 그래서 주문 배달해서 먹을 수밖에 없고 직접 만나지 않고 가상화폐를 통한 자금 거래 이런 거를 할 수밖에 없는 거야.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내가 그렇게 하기 싫어도 해야만 된다고. 여건상. 그리고 일단 그 시스템이 만들어지고 나면 어떻게 돼요? 쭉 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걸 보면서 이거는 얘네들 이런 것도 어느 정도 계획이 들어있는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중국의 1대1로 중심으로 중국의 바이러스가 왕창 퍼져 있다고. 이탈리아 뭐 하는 데인지 아시잖아요. 바티칸 있잖아. 이탈리아 뭐해? 가상화폐 하잖아요. 중국이랑. 이탈리아 여러분 가잖아요. 이탈리아 가면은요. 뇌피셜. 서명아 씨 뇌피셜이하고 당연히 뇌피셜이. 이건 제 뇌피셜입니다. 뇌피셜. 누가 뭐래? 뇌피셜이야. 그래서 어쩌라고. 어? 자, 이탈리아를 갔더니 지금도 이탈리아는요, 현금 결제를 선호합니다. 와, 씨, 카드 쓰기 정말 어렵더라고. 현금을 받아, 현금을. 근데 가상화폐를 하려면요, 현금 받으면 안 되거든, 이제. 아, 이탈리아가 왜 현금 쓰냐고요? 걔들은 현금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탈리아가 정부는 가난하고 국민은 부자예요. 세금을 잘 안 내거든. 예, 이탈리아 국민들은 돈 많아요. 현금 장사에서. 그래서 지금 굉장히 이번 1대1로 사건을 시진핑이가 실현시키기 위해서 하는 여러 공작 중에 하나일 거가 아닌가 지금 굉장히 의심하고 있어요, 저는. 그리고 여기에 맞춰서 마스크, 의료진 파견. 의료진 파견하면 얘들 또 DNA 수집합니다. 그거 아셔야 돼요. 중국 애들이 선의로 갈 것 같아요. 이탈리아 같죠? 걔들이 선의로 갈 것 같아? DNA 수집한다니까, 환자들. 결국 그렇게 가는 거예요. 중국 애들의 행동을 결코 선의 행동으로 보지 마십시오. 여러분, 공산주의자는요, 아주 잔인하고 상상을 초월하는 행동을 합니다. 쟤네들이 절대로 선의의 목적으로 어떤 선물을 베푼다든가 그러지 않아요. 쟤네들이 어떤 선물을 베풀 때는 그거는 뇌물이지요. 그래서 코를 끼기 위한 뇌물로서 쓰지 절대 그냥 인도적 차원에서 하는 거 절대 없습니다. 원래 공산당 그런 거 안 해요. 착각하지 마십시오. 예. 중국 언제 망하냐고요? 지금 망하고 있어요. 예, 걱정하지 마십시오. 그래서 여기도 나오네. 여기도 나오는구나. 그래서 여기도 보면은 베이징 게놈 연구소와 또 다른 중국 그 유전체 분석 기업인 우시 넥스트 코드는 2015, 2016년 각각 화웨이와 유전자 해석 분야의 파트너십 관계를 맺고 있었습니다. 오! 이런 거 있었네. 그쵸? 얘들 이거 하고 있어요.
친중 국가, 일대일로를 찬성하는 국가는 친중 국가고 친중 정권입니다. 친중 정권이기 때문에 얘네들이 화웨이를 지금 깔았잖아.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고, 어? 일대일로를 인정한 국가들이 친중 국가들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 친중 국가들은 다 화웨이 깔았어요. 근데 화웨이를 깔는데 하필이면 이게 유전자라. 근데 이건, 근데 여기 이렇게 벌써 써놨구나. 신세계 TV에도. 그러니까 제 뇌피셜이 맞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거네, 그러면. 그쵸? 화웨이가 저런 짓도 합니다. 단순한 5G 그 정보 사업이 아니에요. 놀랍죠? 아, 화웨이가 왜요? 화웨이는 원래 그래요. 중국 공산당이 하잖아요. 중국 공산당의 손에 들어가면은 모든 게 저렇게 변합니다. 스마트폰은 원래 여러분들이 게임도 하고 이메일도 쉽게 보내고 편리성을 위해서 만들어졌지만 이게 공산당 손에 들어가면 여러분을 감시하는 시스템으로 변하는 거예요. 하여튼 공산당 손에만 들어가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냥 우리끼리 살 때는 이런 문제가 안 생겼다니까. 그 다음에 이제 가짜뉴스 나오는데 이게 아까 제가 얘기했던 거예요. 막 이러고 이러고 막 춤추고 난리가 났죠? 다 뻥이죠. 얘네들 다 환자예요. 그리고 대국 젠영, 짠영, 그러니까 뭐지? 역병과의 전쟁을 하는 대국이라는 소리로 시진핑이 얼마나 그 위대하게 어쩌자 했는데 이런 책도 지금 출판하려고 했대. 나 나중에 한번 사서 한번 읽어봐야겠어요. 아, 별 골 때려. 근데 자 보세요. 이 중국 애들이 얼마나 그 무례한 인간인지를 알 수가 있는 게, 이 사람은 굉장히 양심적인 사람이야. 추멍황이라는 사람인데, 야, 이 사람 이거 잘렸을 것 같아. CCTV 앵커라는데 우한시 시장이 시진핑이가 이렇게 잘 방역을 해서 좋아졌으니까 시진핑에 대해서 찬가, 칭송한 노래를 부르라 했더니 우한 시민들도 반발을 했고 이런 앵커들도 말을 한 거야. 이게 무슨 말 같지도 않은 소리냐. 어? 이거는 중국 정부가 오히려 국민을 향해서, 세계를 향해서 오히려 민폐를 끼쳤다고 사과를 해야 되는 게 옳은 게 아니냐라고 얘기하고 나서 어마어마한 안티가 생겼답니다. 저게 중국 애들의 특징이죠. 어? 옳은 소리를 하면 공격하는 게, 이것도 차이나 게이트예요. 지금 제가 얘기하는 게 이거 차이나 게이트입니다. 중국 공산당의 그 당령에 어긋나는 말을 하면은 한국인이고 중국인이고 가차 없다니까. 중국 CCTV 앵커먼은 관영 매체의 그 어떻게 보면 나팔수 아니에요. 근데 그런 사람이라 하더라도 공산당의 지침에 마음에 들지 않는 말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조져버리는 겁니다. 와. 그래서 가짜뉴스 유포자 뭐 어쩌저쩌 막 해가지고 막 공격하는 거예요. 이게 다 팩트라고. 실질적으로 존재하는 일이에요.
이게 또 폭스TV에서도 마찬가지. 이런 사람들. 중국에서 생겨난 바이러스인데 그거를 중국이라고 얘기했다고 해서 난리를 치는 거지. 어? 근데 문제는 우한폐렴이란 단어는요, 중국인들이 만든 단어입니다. 우리가 만든 단어가 아니에요. 아, 물론 미국이 자체적으로 만든 우한폐렴의 단어가 있습니다. Chinese virus가 있지요. 그거 있어. Chinese virus. 근데 그거 외에는 우한폐렴이라는 거는 저기 중국 애들이 만든 말이에요. 예, 그래갖고 저기 뭐야, 그 에포타임즈라든가 이런 데 보면은 그 유튜브에서 그 웹캠 틀어놓고 애들 방송 찍는 거 있잖아. 그런 데 보면 걔네들이 중국말 한다면 우한 肺炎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더라고. 그래가지고 우한폐렴이라고 중국인들이 얘기해요. 중국인들이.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이 막 했던 말이 아니라니까. 아, 중공괴질. 중공괴질은 아마 한국 사람들이 말했겠지. 근데 우한폐렴이라는 단어 자체는 중국인들이 만든 거래요. 그래서 우한폐렴이라는 단어를 쓴다고 해서 문제될 게 하나도 없습니다. 우한폐렴을 이제 조금 뭐야 서양 단어랑 섞이면 이제 우한 바이러스 정도는 되겠지. 중국인들이 만든 단어라고. 그래서 유튜브의 돈은 중국인들 그 개인 찍은 거 있죠. 거기 보세요. 다 우한폐렴이라 그러지. 어? 코로나19란 말 안 써. 중국 공산당 매체만 씁니다. 그런 거를. 근데 이런 것들이에요. 근데 자 보세요. 중국 애들이냐 한국의 좌파들이 얘기하는 게 2차 세계대전 때 일본군이 한국 사람 죽인 거에 대해서 사과하라 뭐 이런 얘기하잖아요. 자, 중국인들은 이런 거에 대해서 사과해야 되는 게 옳은 거 아닙니까? 뭐 사과로 끝날 건 아니지만은 최소한 시진핑이가 나와가지고 세계에 이런 자기네들이 전 세계인들의 DNA 유전자 정보를 가지고 와서 인류를 말살시키려고 DNA 뭐야 그 생화학 무기를 만들다가 실수로 유포가 됐으면 거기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된다고. 근데 얘네들은 뭐해요? 중국 애들이 원인이 아니라고 거짓말까지 하지. 아니, 그거는 맞아요. 중국 애들이 만든 건 아니야. 걔네들이 훔쳐갔지. 그 훔쳐간 것도 문제 있는 거 아니야? 남이 막 열심히 연구한 바이러스를 훔쳐가가지고 제대로 관리 못해갖고 유출돼서 사고 난 거는 걔네들 책임 아닌가? 그러길래 왜 그런 걸 훔쳐가? 어?